많이, 이거 다섯 개인데
그놈은 그만 붙이라고 그만 뺏기라고.
배추 김장하려고 배추 따러 왔어요. 아이고, 이거 혼자 딸란 게 또 사진을 못 찍겠네. 아, 속 잘 찼네요. 오라. 음, 속이 잘 찼어요. 어? 이렇게 <clears throat> 겉잎은 다 손으로 눌러버리고 이렇게 제치고 제치면서 칼로 이 아래 밑둥을 이렇게 자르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깨끗이 따지죠. 이렇게 겉잎을 그렇게 다 여기를 삥 돌아가면서 겉잎을 다 먼저 눌러버려. 손으로, 두 손으로 눌러버려.
한 손은 돼.
아, 그냥 놔둬. 그냥 시, 싣고 다니면은 다 떨어져 버려. 또 이따가 쪼개면서 또 몇 장 더 따내야 돼. 지금 한꺼번에 따버리면은 속잎이 너무 많이 따, 따나가줘야 돼요. 나쁜 건 자꾸 따내버려야 하니까. 음, 속이 제대로 찼어요. 아직 배추가 꽃이 필 정도로 속이 차든 않았는데, 예, 이 정도면 딱 녹색이 많이 있어 갖고 먹기 좋습니다. 먹기가 좋아요. 지금 추석 다음날, 추석 되고 다음날 심은 배추들인데, 그 배추가 뒷날씨가 워낙 날씨가 따서 가지고 속이 잘 찼네요. 이 정도로 속이 찬 배추를 이게 여기에 꽃이 핀다고 그러죠. 여기가 이제 속이 너무 가득 백 퍼센트 이상 차면은 얘가 꽃이 이렇게 밀고 올라와서, 속이 밀고 올라와서 장미꽃처럼 그렇게 되죠. 그러면은 보기는 좋은데 이거 줄기, 이 줄기가 두, 두꺼워지는 거예요. 예?
예. 그리고 배추가 김장할 무렵, 즉 한 이십 일이나 삼십 일 전에 물을 뚝 끊어버려야 돼요. 예, 수분이 없어야 이 줄기가 빨리 두꺼워지들 않거든요. 이 잎이, 이 줄기가 두꺼워지면은 김치가, 이 배추 김치가 물이 픽픽 나가 맛이 별로 없어요. 배추 맛이 안 나요. 근데 이렇게 줄기가 약, 약하면, 얇으면 배추 맛이 잘 나거든요. 이거, 이건, 이건 통이 큰데 이게 구월 삼 일 날 심은 거네요. 예, 통이 크지요, 훨씬. 구월 삼 일 날 심은 거네요. 예, 통이 크지요, 훨씬. 예. 일요일 날 김치 담글 건데 지금 내일 비가 온다고 해서요. 미리 따다가 저장해 두었다가 일요일 날 간을 쳐서, 어, 토요일 날 씻어서 일요일 날 김치를 담그는 거예요. 네. 이런 건 못난이 배추. 이런 거는 통이 엄청 크네요. 아, 벌써 간이 다 죽었구만. 네. 간이 다 죽어서 그새 건져 놓았네요. 이제
오늘 거시기 시키는가 보면 영년에
뭐, 됐어? 영년이 그 원숙이만 간대, 싫어?
시킨도 있고 작년에도 좋았었어.
그집 친구들 많잖아.
옛날에는 이게 다라이 큰 걸 갖다 놓고 했는데 지금은 이, 이거 나와갖고 좋아요.
제일 처음에는 이 다라이 뚜껑으로 있어.
예, 이 저 뚜껑으로다가도 오고.
근데 이제 다라이 뚜 이제 이거, 이거 이것이 나오고 이걸로 쓰고.
예. <laughs> 지금 참 머리들이 좋아요. 이것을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내 놓아.
이게 그냥 연구, 연구로 근데.
<laughs>
아픈 환자들도 그렇게
여기서 하나
사진을 한방 찍어야.
피워.
<laughs>
이것을 피워 이렇게.
사진 한번 찍어주려고?
어.
키가 작은 게 여기 작은 놈 하나 넣어야겠네. 요놈 넣어갖고 요놈 내가 그만해갖고 이놈도.
가득 차면은 말이요. 내가 들, 들어가 줄게.
그래. 갖고 넣어봐.
이게 뚜껑 덮어서 갖다 둬야지.
갖다가 한쪽으로 내가 비누리를 위에 올리한 게.
음.
그 사진을 몇 번 찍네. 은숙이는만 왔다고 찍는 거.
기, 기념사진으로.
어디를 찍어요? 어디 내보내려고 어디?
얼른 빨리. 텔레비?
응, 불랑가비요.
<laughs> 예.
영년이 집에 딸 사진 찍어?
이 그냥
<clears throat> 많이, 이거 다섯 개인데?
그놈은 그만 붙이라고 그만 새끼라고.